안녕하세요 여러분, 피터 사이언스 아카데미입니다. 지난번에 얘기했지만은 여러분이 그 반기문 선생님이나 김종훈 박사 그걸 갖다가 KBS를 통해 가지고 한번 두세 번 보세요. 얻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오케이. 가끔 멍멍이 소리가 나와요. 우리 개 이름이 럭키예요. 럭키. 근데 내가 이걸 하면 그렇게 영어를 해서 그런지 한국말로 영어를 해서 그런지 소리를 질러요. 죄송해요. 그 다음에 new. 여러분이 new는 새 거를 얘기해요. 새로운 거. 그래서 new, 여기다 s를 붙이면 news 그런 뜻입니다. 근데 이제 동사로 쓰게 되면 renew 그러면 갱신한다 그런 뜻의 renew. 그 다음에 명사는 renewal, renewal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이 이거 보면은 이 컴퓨터 이거 하게 되면 디폴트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은 여러분이 그냥 자동적으로 쓰게 돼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근데 이상하게 이 fault의 뜻은 뭐냐면은 잘못된 걸 fault라고 그래요. 이 뜻은 뭐냐면 fall, 떨어지다, F-A-L-L, fall. 거기서 나온 말이에요. 그리고 거기서 나온 말이 fail, 이게 실패했다 그런 뜻입니다. 이게 또 한번 나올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또 이렇게 길거리 이제 가다 보면 유저 그 gas station을 보면 flammable, flammable 이렇게 이런 게를 이게 flammable은 불이 잘 붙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 그거는 어디서 나오면 flame, flame, 즉 fire, 불이라는 뜻이에요. flame, flame, fire 이 똑같은 말이에요. 좀 바꾼 것뿐이죠. 그래서 이거를 그렇게 쓰는 겁니다. 그래서 inflammable, inflammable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인화성이다, 불이 잘 붙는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flammable 그럼 flame은 fire, 불이라는 뜻을 알아야 돼요. 물론 이제 영화에서 보면은 이렇게 총 쏠 때 fire 그러죠. 거기 보면 이렇게 불이 나와서 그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inflame, 이거 fire, inflame, 이거 불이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초를 갖다 candle이라고 그러는데 여러분이 이 candle도 있지만 kindle이라는 것도 있어요. 약간 비슷하죠, 발음이. Candle, kindle. 이 Kindle이라는 거는 뭐냐면 그 컴퓨터하고 여러 인터넷에 Kindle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제 그걸 보고 뭐 자극받아서 이렇게 뭐 이렇게 자기네 프로그램 하라고 그러는, 이 kindle의 원래의 뜻은 뭐냐면은 우리가 이렇게 이 자극하다예요. 자극하다, 자극하다. 불을 환하게 비춰서 뭘 하게 만든다. Candle에서 나왔어요, kindle이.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그 뭐, 뭐 어디가 이렇게 빨갛게 내 몸이 이렇게 그걸 한국말로 뭐라고 그러나, 염증이 생겼다고 그러는 게 뭐냐면 inflammation. 이거 flame에서 나온 말이에요. Flame, inflammation. 이는 그런 안, 내적에 이렇게 해서 염증을 inflammation이라고 그래요. Inflammation 다 flame, fire, 불, 거기서 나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서 한국 그 텔레비에 보면 그 장관이나 국회의원들 패러다임, 패러다임을 많이 써요. 패러다임. 이 dime의 뜻은 뭐냐면 이 dime의 뜻은 모델, 패션 모델 할 적에 모델. 이 모델은 standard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옷 만들 적에 무슨 패턴, 패턴, 그죠? 이게 다 똑같은 이게 모델이라는 뜻이에요. 그 para의 뜻은 뭐냐면은 여러분이 이제 parachute, 낙하산을 parachute라고 그러는데 이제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Para가 무슨 뜻인지. 이제 parachute, parachute, 이게 parachute, 이건 낙하산을 parachute라고 해요. 낙하산을 보면 이렇게 쭉 하고 떨어지죠, 그대로. 그걸 para의 뜻이 그거예요. 근데 chute의 뜻은 훅 하고 떨어지는 걸 얘기를 해요. 그래서 parachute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또 chute는 뭐냐면 쓰레기를 영어로 trash라고 그래요. Trash chute. Chute 그러면 뭐냐면 여러분 이제 아파트 고급 아파트에 가면은 쓰레기 그 버리는 그 이게 각 층마다 쓰레기 버리는 그런 통 같은 게 있어요. 그걸 툭 떨어뜨리면 아래층까지 툭 떨어져요. 그걸 trash chute를 chute, I'm sorry, chute, chute.
그 다음에 그냥 이제 말해볼게. 이 shoot은 뭐냐? shoot에서 난 말이에요. shoot, shoot, 쏘다, shoot, shoot. 발음이 비슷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뭐 amusement park, water park 이렇게 나와 있죠. amusement park, 한국의 amusement park. 이 amuse의 뜻은 뭐냐면 즐겁게 한다의 명사입니다. 그래서 즐거운, 아, 이게 뭐라 그러나? Amuse, 모르겠어요. 한국말은 잘 모르겠어요. 그다음에 이거는 shoot. 이게 double O, 그러니까 O가 두 개 있으니까 발음을 조금 길게 shoot 이렇게 발음하셔야 되는데 이거는 하나만 있으니까 O가 하나, shot 이렇게. 그래서 이건 쏘다라는 동사고 이건 shot. 이거는 그냥 명사입니다. 그래서 골프 칠 적에 잘 쳤을 때 nice shot 그래요. nice shot. 예? 그 다음에 이제 long shot이라는 말이 있어요. long shot. 이거는 그러니까는 이 long shot은 뭐냐면 아주 샷 꽉 하고 쳤는데 멀리 쳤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long shot 그러면 가끔 나오는 말인데 이거는 이렇게 찬스가 많이 없다. Little chance, 그러니까 찬스가 가망성이 많이 없다를 long shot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제 어디 다치면 bandage, bandage 그러죠. 이게 bandage예요. 이 band의 뜻은 뭐냐면 이 여러분이 그 학교 가면 무슨 바인더 바인더 그러죠. Bind. 이거 bind는 꽉 묶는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바인더라고 그러는. 그래서 bind의 원래 뜻은 뭐냐면은 꽉 묶으니까 구속하다. 예를 들어서 법적 구속력이 있다. 다 bind라고 그래요. Bind, bind. 그 다음에 여러분 자동차에 보면 드라이브 있고 N 있고 R 있어요. N은 neutral의 뜻이에요. Neutral. 중립이다. Neutral. Neutral의 뜻이에요. 그 다음에 R은 reverse. Verse의 뜻은 뭐냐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걸 verse라고 그래요. Verse. 왔다 갔다. 그래서 reversion, reverse 그럼 다시 이렇게 와는 거 얘기를 해요. 다시 이거 이렇게 뒤로 후진하는 걸 reverse라고 그래요. 그리고 여러분이 가끔 보면 이 Guess라는 유명한 상표 옷이 Guess. 그렇죠? 그 다음에 가끔 보면 뭐 think, 뭐 한국에서는 think, think 그러는데 think 그러면 이제 think, think 이거 발음 처음에 얘기해 줬어요. Think. 이건 동사고 이거의 명사는 thought, thought, thought 이렇게 해야 됩니다. 명사입니다.
그 다음에 hand, handy. 이거 hand, hand는 hand, hand. 우리는 hand 그러지만 그냥 hand, 미국 사람은 D 발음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냥 빨리 하니까. 그래서 hand, hand 그럽니다. hand, 원래는 hand인데. 그렇지만은 어떤 노인네들은 친절하게 동양 사람은 hand하고 잘 가르쳐줘요. 그러니까 이거 뭐 D 발음을 안 한다는 게 아니고 여러분이 자꾸만 듣다 보면 D가 들립니다. 그래서 handy 그러면 손쉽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뭘 잘하는 사람을 handyman 그러면 뭐냐 하면은 뭐든지 잘한다. 그래서 handyman 그렇게 해서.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매너. 여기서 무슨 매너가 있다 없다. 이 매너는 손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게 manufacture 그런 manu는 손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매니큐어도 다 mani도 매니큐어 저번에 설명했는데 이거 다 mani 손에서 나온 겁니다. 그 다음에 factory, 공장을 factory라고 그래요. 그래서 fact의 뜻은 여러분이 공장을 가르쳐주고 싶은 게 아니고 fact의 뜻은 사실이라는 뜻이에요. 사실, 실제. 그 다음에 act. Act는 여러분이 액션할 적에 행동하다 그런 뜻이에요. 행동하다. 그래서 active 그러면 행동적이다, 잘 실행한다. 근데 inactive 그러면 잘 안 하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inactive 그러면 게으르다 뭐 그런 많이 쓰죠. 그 다음에 이제 trans는 바꾸되는 뜻이죠. 여러분이 transmission 할 적에 그거 생각하죠. transact 그러면 act가 됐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내 구좌에 있는 걸 갖다 딴 구좌로 보낸다 해서 transact. 그 transaction 여기서 나온 말이 transaction. 돈을 이렇게 보냈다. 꼭 돈을 보냈다 은행만이 아니고 transaction 그러면 뭘 바꿔지는 걸 transaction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다 act에서 나온 말입니다. Construct, construct 이거는 뭘 건설하다예요. 이 struct는 어떤 스토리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2층을 second story라고 그래요. 아니면 two story building. Story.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게 몇 층이라고 그러는데 뭘 만들다의 뜻이에요. 스토리가. 그래서 construct 그러면 건설하다 그런 동사입니다. 근데 반대로 obstruct, obstruct 그러면은 방해하다는 말이에요. 방해. 근데 destruct 그러면 이거는 이게 부시다라는 뜻이에요. destruct.
그 다음에 여러분 pan. 이 pan은 뭐냐면 여러분이 프라이팬, 프라이팬 그러죠? 프라이팬. 그 맞아요, pan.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 pan은 뭐냐면 또한 그래 그렇게만 아시죠. 근데 이제 패닉. 여기서 나온 말이 이게 패닉 그러면은 이 막 놀래가지고 이렇게 놀래는 걸 패닉이라고 그래요. 한번 사전에 찾아보세요. 이 팬이 굉장히 뜻이 많아요. 근데 이제 이 panhandler, 이거는 거리에 있는 거지를 얘기를 해요. 그래서 팬이 프라이팬 같은데 서양 사람들은 팬에다 놓고 요리를 했죠. 이런 팬을. 그래서 panhandler 그러면 팬을 이렇게 내밀어서 이렇게 이렇게 handler. 예, 거지를 얘기를 해요. 거지. 그 다음에 여러분이 야구에 보면 릴리프 투수라고 그래요. Relief. 그건 구원 투수는 뜻이에요. Relief가 구원하다, 이렇게 이렇게 조금 격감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게 이거는 명사인데 동사는 relieve, relieve. 그러니까 이렇게 더 구원해준다 그런 뜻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좀 약하게 해주다, 진정시키다, 하여튼 뜻이 굉장히 많아요. 하여튼 뭐든지 작게 만든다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한국말은 뭐 포장 그러죠. 포장. 패키지입니다. 패키지. 그래서 팩 그러면 여러분이 느끼는 게 뭐냐면 이렇게 꽉꽉 싸는 걸 팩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패키지, 포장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팩할 적에 우리가 짐을 싸자 그럴 적에 이제 뭐 pack the chair 아니면 pack furniture 뭐 그런 말로 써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이제 이 팩을 아셨으면 가끔 예, 주차장이면 compact car, compact car. 그러니까 com은 이게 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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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모이는 거예요. Compact 하면 조그만 차를 compact이라고 해요. Compact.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또 한 가지는 impact, impact. 이거는 IM은 in, in하고 똑같아요. In, 안. 그래서 impact 그러면 안으로 꽉 이렇게 팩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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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격받았다. 안으로 싸졌다. 그래서 impact 그러면 충격이라고 그래요. 그럼 하나만 더 할게요. 여러분이 이제 물리를 하게 되면은 장력이라고 그래서 tension, tension 그래요. 이 텐션. 그러니까 텐션의 뜻은 뭐냐면 뭘 잡아당겨서 힘을 받아서 압력을 받는 걸 얘기를 해요. 그래서 거기서 한 말이 tense예요. Tense. 그래서 tense는 뭐냐면은 이 텐션의 뜻은 뭐냐면 내가 누구한테 열 받았다. 그 텐션이라고 그러는 거야. 줄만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뭐 받았다.
그래서 더 줄 받으면 팽팽해지죠. 그런 팽팽한 긴장감을 tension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뭘 더 긴장감 있게 한다 할 때 intensify, 동사 이렇게 씁니다. 오케이, thank you.